왜 우수한 학생들은 거의 모두 의사, 판검사, 변호사가 되길 원하나? 그대들의 하루가 그늘이 아닌 햇살로 채워지길 바라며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는 올해로 여든을 넘긴 여러분의 할아버지 뻘 되는 노인입니다. 일제강점기의 끝자락부터 전쟁의 폐허, 그리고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격동의 세월을 온몸으로 통과해왔습니다. 그야말로 만고풍상을 다 겪으며 살아왔지요. 오늘 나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되어라 라고 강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나의 뒤늦은 깨달음을 나누고자 펜을 들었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의 모든 기억을 가지고 다시 청년으로 돌아간다면 나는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일. 치유와 단죄의 길, 그 숭고하지만 무거운 무게에 대하여. 우리는 흔히 의사, 판검사, 변호사를 성공의 상징처럼 여깁니다. 소위 사자 들어가는 직업들이지요. 물론 이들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죄를 지은 자를 벌하며 억울한 일을 돕는 일은 매우 숭고합니다. 하지만 평생을 살아보니 보이지 않던 것이 보입디다. 그들의 하루는 온통 아픔과 갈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의사는 매일 고통에 신음하는 환자와 죽음의 그림자를 마주해야 합니다. 검사와 판사, 변호사, 경찰, 언론인은 인간의 가장 추악한 본성인 범죄와 거짓, 분노를 업으로 삼아 매일 씨름해야 합니다. 팔십 년을 살아보니 알겠더군요. 내가 매일 마주하는 사람의 표정이 곧 내 삶의 무늬가 된다는 것을요. 평생을 아픈 사람의 신음과 죄 지은 사람의 변명 속에서 보낸다면 아무리 명예롭고 부유한들 그 마음밭에 어찌 그늘이 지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고귀한 희생 덕분에 사회가 유지되지만 개인의 삶으로 돌아왔을 때 그 심리적 무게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이. 건강한 생명력과 호흡하는 직업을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나는 여러분에게 제안합니다. 만약 내가 다시 젊어진다면 나는 죄를 짓지 않은 건강하고 평범한 시민들을 마주하는 직업을 가질 것입니다. 고통을 수습하는 일이 아니라 무언가를 새로이 창조하고 꽃피우는 일을 선택하겠습니다. 과학자와 기술자를 보십시오. 그들은 무에서 유를 만듭니다. 인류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밤낮으로 연구하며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설계합니다. 그들의 눈은 과거의 잘못이 아니라 미래의 가능성을 향해 있습니다. 사업가와 농업인은 어떻습니까? 사업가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어 사람들에게 일자리와 기쁨을 줍니다. 농업인은 정직한 땅에서 생명을 길러냅니다. 흙을 만지고 땀 흘려 얻은 결실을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그 생명력이야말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행복입니다.
요리사, 예술인, 체육인, 배우들 또한 위대합니다. 요리사는 맛있는 음식으로 사람들을 미소 짓게 하고 예술인과 배우는 메마른 영혼에 감동의 단비를 내립니다. 체육인은 인간 한계에 도전하며 건강한 에너지를 전파합니다. 이들이 상대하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공연장을 찾고 즐겁게 식탁에 앉으며 열정적으로 응원하는 건강한 시민들입니다. 삼. 당신의 하루가 곧 당신의 인생입니다. 청년 여러분, 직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닙니다. 직업은 여러분이 매일 만나는 풍경입니다. 하루 종일 누군가의 잘못을 들춰내고 벌을 주어야 하는 현장에서 사느냐, 아니면 새로운 기술을 토론하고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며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는 현장에서 사느냐는 여러분의 영혼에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그리고 한 번뿐입니다. 굳이 인간의 어두운 밑바닥을 매일 들여다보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며 그들에게 기쁨을 주고 본인 또한 그 기쁨을 전염받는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이 만든 물건을 보고 감탄하는 고객의 눈빛, 여러분이 지은 농작물로 차려진 밥상에서의 웃음소리, 여러분의 연주를 듣고 눈물을 흘리는 관객의 박수소리, 이런 것들로 여러분의 하루를 채우십시오. 그것이 바로 풍상을 겪어본 이 놀린이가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자 조언입니다. 사. 맺은 말. 빛을 향해 걷는 사람이 되기를. 세상에는 누군가 반드시 해야 할 궂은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을 묵묵히 수행하는 분들께는 무한한 존경을 보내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청년이 그 무거운 짐을 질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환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아픈 자, 죄 지은 자를 상대하며 소모되는 삶이 아니라 건강한 이들과 함께 무언가를 일구어내는 활기찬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의 눈에 총기가 가득하고 여러분의 손끝에서 창조의 기쁨이 솟아나길 기원합니다. 그리하여 훗날 여러분이 나처럼 여든이 되었을 때 내 인생은 참으로 밝고 따뜻한 사람들과 함께한 행복한 여정이었다 라고 회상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디 햇살 가득한 길을 택하십시오. 여러분의 눈부신 앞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